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명품 자료 서비스. 고퀄리티 명품 자료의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그럼 이게 딱 나오는 순간, 아, 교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벽수도 하시더니 나왔네요. 한 사람들은 뭐 이미 다 졸업했죠. 자, 그래서 리을번만 빼고 나머지는 찾으면 안 되겠죠. 정답은 몇 번? 1번인데 중요한 게 아까 여기서 공시지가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잖아. 그러니까 항상 시험장 가면 디귿을 찾아. 그래서 디귿 리을을 써. 근데 3번에 봐봐요. 3번에 디귿 리을 있죠? 딱 그걸 쓰고 나와. 그래갖고 선생님 감사하대. 감사하긴 뭘 감사해. 선생님 제가 풀 때는 80점이 넘은 줄 알았더니 맞춰보니까 67.5밖에 안 됐어요. 저는 왜 그럴까요? 이래서 그러시는 거예요. 뭔가 알고는 있는데 정확하게 알지를 못하는 거야. 그래서 1월 달부터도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하여야 한다와 할 수 있다는 달라. 이게 화가 나시는 분은 기출문제를 못 풀게 돼요. 그럼 합격자 모임에 못 와요. 제가 그걸 염두에서 강의하는 거니까 조금 듣다가 화가 나고 짜증이 나도 출제 경향에 맞게 강의하는 거니까 그건 이해하고 여러분이 받아주셔야 돼요. 자, 18번 가겠습니다. 자, 이제 18번 문제는 우리 그 지자체 조례. 자, 지방자치단체 조례와 관련된 문제를 이렇게 출제한 건데요. 자, 그 옆에다 쓰세요. 66페이지. 자, 이건 너무 쉬워서 뭐 한번 보면 금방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18번 문제 바로 가봅시다. 됐나요? 네. 자, 그래서 우리 지자체 조례 한번 가봅시다. 66페이지. 자, 거기 보면 자, 정 가운데 큰 번호 3번에 행정수수료라고 있나 보세요. 자, 66페이지 가운데입니다. 자, 다음의 경우에는 지방자치단체 조례가 정하는 수수료를 납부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제가 6가지를 강의를 했을 겁니다. 근데 그날 수업을 할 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두 가지씩 이렇게 묶어서 강의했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1, 기역, 니은의 기역은 시험에 응시했다고 써 있습니다. 시험에 응시하면 자격증을 따게 됩니다. 그래서 니은에는 자격증이란 말이 나오면서 뒤에다가 재교부를 붙였습니다. 디귿번하고 리을번을 묶어서 생각한다면 디귿번이 개설 등록을 신청하게 되면 리을번이 등록증이 나옵니다. 그럼 뒤에다가 재교부를 붙이시면 됩니다. 지금 규칙성을 발견하셨나요? 자, 그 다음에 미음번에다가 설치 신고 보이죠? 그럼 밑에는 신고 필증에다 뒤에다 뭘 붙여요? 재교부. 그래서 이제 앞으로 1년 동안 뭐 재교부, 뭐 재교부, 뭐 재교부 이러고 다녀야 돼. 미친 사람처럼. 예, 작년에도 그랬어요. 제가 이렇게 미친 아줌마가 돼야지 합격한다고. 그냥 훑어보고 몇 번 안 돼요. 그렇게 하니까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막 진짜 열심히 한 사람들은 이제 18번 문제를 풀 때 너무너무 쉬운 거야. 이게 시험장 가면은요, 어디서 배운지를 몰라. 이 시험장 가서 문제를 딱 들이대면 이게 뭐냐, 이거 어디서 배웠냐 이런다니까. 근데 결국 해설 들어보면 그거였구나. 자, 공인중개사 법령상 조례, 지자체 조례가 정하는 수수료 납부해야 되는 걸 찾아라. 기억에 보면 분사무소 신고필증에 재교부 써있죠. 뭐 재교부, 뭐 재교부 했듯이 재교부 들어있잖아요. 그러면서 아, 기초서 그 박스 안에 맨 밑에 비읍번이 기억에 들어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죠. 이해 가요? 자, 니은번은 없어요. 국장이 시험을 시행할 때 자격시험에 응시는 여기 없어요. 이 자격시험에 응시한다 할 때 기억은요, 시도지사가 시행할 때만 그래요. 국장이 할 때는 국장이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입니다. 이런 거는 기본서에 있어요. 기초서의 분량이 적다 보니까. 자, 디귿번에 보니까 개설 등록 신청이 있죠. 예, 그래서 개설 등록 신청은 우리 교재의 디귿번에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사무소 설치 신고, 우리 교재의 미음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역, 디귿, 리을. 정답은 몇 번이요? 3번. 이렇게 쓰면 돼요. 됐죠? 다 있죠, 거의. 자, 19번 가겠습니다. 자, 19번. 자, 요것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자, 요게 일반 중개계약서. 자, 요게 일반 중개계약서로 시험에 나온 건데, 아까 제가 요렇게 힌트를 줬어요. 여기 잠깐 봐봐요. 아까 얘기했지만 휴업이나 폐업의 휴업, 폐업 신고서 같은 이 서식이 시험에 나오는 경우가 있다 그랬죠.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일반 중개계약서, 서. 요거를 서식을 갖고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 이 19번이나 15번 같이 이렇게 서식 있죠. 요렇게 서식 가지고 문제가 많이 나오는 회차들이 시험 문제가 좀 어려운 회차였어요. 그래서 사실 올해 많은 분들이 고득점 맞았는데 시험 문제가 절대 쉬운 문제는 아니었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 그 19번 문제는 그 옆에다 써놓으세요. 95페이지라고 쓰세요. 자, 95페이지를 피시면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자, 95페이지 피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 95페이지 보면 제목이 무슨 계약서? 일반 중개계약서. 자, 그러면 이제 밑에 을과 갑의 의무사항, 을은 개업공인중개사, 2번의 갑은 의뢰인 써 있고요. 3번의 유효기간, 4번의 중개보수, 그냥 대충 보세요. 자, 그 다음에 5번에 이제 손해배상, 6번에 그 밖에 밑에 서명날인 있고요. 자, 한 장 넘겨보십시오. 자, 넘겨보면 위에서 셋째 줄에 자, 로마 숫자 1의 권리 무슨 용? 이전용. 셋째 줄에 있죠. 가로 안에 매도 동그라미, 임대 동그라미. 쭉 내려가면 로마 숫자 2 권리 무슨 용? 취득용. 매수 동그라미, 임차 동그라미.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매도가 위에 동네죠. 집 좀 팔아주세요 하고 찾아오잖아요. 그럼 위에 동네 박스 큰 거 적으면 돼요. 저 이 동네 이사 오게 집 좀 하나 구해주세요 하고 찾아올 수 있죠. 그러면 매수 의뢰인이 되잖아요. 그때는 아랫동네 적으면 돼요. 그러면 위에 동네에서 제가 일단 답을 먼저 찾아드려야 되니까 위에 동네 박스에서 소유자 및 등기명의인 찾아서 체킹하세요. 위에 동네 박스에 소유자 및 등기명의인 바로 있잖아요. 권리 이전용이란 제목 밑에. 쭉 내려오세요. 거래 규제 및 공법상 제한사항 체킹하세요. 그 다음 그 밑에는 로마 숫자 2는 취득용 맞죠? 매수 임차인데 그 밑에는 쭉 내려오면 취득 희망가격 checking. 그 밑에 보면 희망지역이라고 있죠. Checking. 됐나요? 네. 자, 그러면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여러분들 19번 문제를 옆에다 딱 대세요. 지금은 어차피 이제 보고 답만 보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딱 이거를 해설을 듣고 와, 내가 올해 시험장 가면 나는 이걸 풀 수 있을까 없을까? 내가 과연 이걸 풀려면 얼만큼 공부를 해야 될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19번 보시죠. 자, 거기 갑이 주택을 물색하여 매수 동그라미. 자, 일단 물어보고 시작해요. 매수는 좀 전에 우리 서식에서 윗동네, 아랫동네, 아랫동네 하기 위해서 개공이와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할 때 일반 중개계약서에 기재하는 것만 묶어봐 그러고 써있죠. 합격하는 방법은 시험장 가서 96페이지를 피면 되거든. 아, 근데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봐. 정말 여러분이 지금 이거 내가 동그라미 친 걸로 답 찾으니까 가짜나 보이지만 과연 이게 어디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그 서식을 다 외워서 시험장 갈 수 있을까? 과연 쉬울까요? 이거 보고 결론적으로 지금 답 찾고 있으니까 가짜나 보이는 거예요. 제가 지금 아랫동네에서 두 개 찾아드렸죠. 취득 희망 가격, 또 뭐 희망지역. 그러면 지금 박스 안에서 니은 디귿.
박스 안에서 니은 디귿, 희망지역, 취득 희망가격 니은 디귿, 정답 3번. 그러나 기역에 봐봐요. 기역이 뭐예요? 소유자 및 등기명의. 지금 교재에 어디 있는지 제가 다 찾아드리고 나니까 아이고 별것도 없네. 그럼 과연 올해 시험에 또 나왔다면 그 안에 있는 거 다 외울 수 있겠나? 이게 보통 노력이 아니에요. 이 민법하고 중개사법은 다른 게, 민법은 우리 심정욱 교수가 이해해라, 논리적으로 이해하면 된다 그러는데 중개사법은 이해하는 과목이 아니라 외우셔야 돼. 거기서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가지고 와요. 이해는 제가 시킬게요. 근데 결국은 외워야 되는 과목이야. 그리고 자, 리을번에 보면 거래규제 공법상 제한 맞죠? 그것도 아까 위에 박스에서 이미 제가 찾아드렸잖아요. 됐나요? 네, 정답은 바로 3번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래서 이 서식을 갖고 문제 나오는 문제들은 어려우라고 일부러 내는 거야. 근데 아까 우리 서식 중에 하나가 요거였잖아요. 폐업은 폐업기간 있죠. 이거는 사실 별 의미가 없잖아. 예, 그래서 요거는 웬만한 분들이 거의 다 맞았고 요 문제는 웬만한 분들이 많이 틀렸어요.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분들은 매수잖아요. 매수. 그럼 매수면은 집을 사는 거야 아니에요? 그러면 사는 게 되면 여러분이 상계동에 살까? 아니야 아니야. 애 학원 때문에 난 중계동으로 가야 돼. 그러면 니은의 희망지역. 또 살 때 가장 중요한 게 가격 아니에요? 그러니까 니은 디귿을 찾아놓는단 말이야. 그럼 니은 디귿이 있는 게 1, 2, 3, 4, 5 중에서 니은 디귿이 있는 게 3번 아니면 5번 아니에요? 그쵸? 근데 거기 기역에 보면 소유자 및 등기 명의는 네 집 맞아? 네 집 맞아는 매도일 때 찾아야 되는 거죠. 개공이가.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나름대로 좀 모미를 발생하면 그래도 좀 찍어도 3번 쓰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건 아닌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20번 별표 3개. 저는 20번 문제 반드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자, 20번은 별표 3개입니다. 자, 이게 바로 절대적 등록 취소. 자, 작년 선배들 막 부처님 그리고 열심히 했던 게 이건데 예상대로 나왔습니다. 자, 그 옆에다 써놓으세요. 69페이지. 자, 69페이지에 씁니다. 자, 몇 문제만 더 풀게요. 자, 69페이지. 자, 일단 피세요. 자, 교재. 자, 이왕이면 68페이지부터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날 제가 68페이지를 피시면 맨 밑에 웬만하면 제가 기초 강의 때 필기하라고 안 하는데 진짜 중요해서 필기하라고 강조한 게 있었어. 자, 밑에 보면 제목이 뭐예요? 행정처분 필기돼 있죠? 68페이지 밑에. 그래서 외우는 방법이 취소, 정지, 취소, 정지, 면허 취소 밑에 면허 정지. 했듯이 등록 취소하고 같이 노는 건 무슨 정지? 업무 정지고, 자격 취소와 같이 노는 건 자격 정지고, 마지막으로 지정 취소인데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십니까? 아까 제가 1교시 때 인장 문제를 풀 때 저 좀 봐봐요. 인장을 개공이가 잘못하면 제재가 무슨 정지였죠? 업무 정지였고, 소공이가 잘못하면 자격 정지인데 아까 답이 5번인가 그랬는데 소공이가 업무 정지가 답이었죠. 1교시 때.
기억나요? 안 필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행정처분 봐봐요. 업무정지가 누굴 대상으로 한다고 써있나? 지금 필기해 준 거에 보라고요. 그거 봐. 소공인은 무슨 정지래요? 그래, 그게 되게 중요하다니까. 아까 1교시 때도 인장의 답이 5번이었잖아요. 소공인가 무슨 업무정지를 받아. 소공인은 자격정지인데. 근데 시험장 가면 개공이 자격증 있죠? 네. 자격정지 받을 수 있죠? 네. 그리고 또 당하는 거야. 그렇게 업무정지라고 써줘도 안 외워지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제가 그거를 기초 강의 때 꼭 외우라고 손을 쓰라고까지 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그 등록취소를 가만히 보면은요, 절대적과 상대적이 있는 거 맞죠? 절대적은 등록취소 해야 한다, 할 수 있다. 해야 한다. 상대적은 그렇죠. 할 수 있답니다. 자, 이제 오른쪽 69페이지로 가세요. 어차피 오늘은 암기는 하나도 안 돼 있으니까 이렇게 나온다라는 것만 보여드리는데, 자, 오른쪽에 보면 절대적 등록취소 박스 안에 몇 개? 그거 다 외워야 돼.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하고 싶은 얘기가 중개사법 선생님들이 고득점 가서 공법 커버하면 돼 이러는데 막상 중개사법 공부해보면 외울 게 되게 많아요. 근데 여러분이 이런 걸 못 느끼니까 가만히 다니면 80점 나오는 줄 알고 왔다 갔다 하다 5월달 되면 현실이 아닌가 봐 느끼면 늦는 거야. 자, 그러니까 만약에 학원 오기 싫으면 집에서 거기 절대적 등록취소 있죠? 밑에 상대적 등록취소 봐봐요. 있죠? 그 집에 가서 외워갖고 와요. 머리 깎고 산에 가서 외워갖고 와. 다 외워서 내려와. 그리고 업무정지도 있죠? 자격취소 자격정지 있죠? 다 외워와 가서. 빠지지 않게. 이게 외운다는 게 어마어마한 노력이라고. 더더구나 1차를 민법 개론을 해가면서. 그러니까 학원에 와서 제가 도움 주는 거 먹는 게 빨라요. 혼자 한다고 해도 이게 어지간한 공부량으로 쉽지 않아. 자, 대신에 오늘은 답만 찾을게요. 자, 절대적 등록취소 8개 보이죠? 자, 밑에 박스 제목은 뭐예요? 밑에 박스 제목은 뭐냐고요? 상대적 등록취소인데 그 중에 동그라미 2번이 박스 안에 들어있죠? 상대적 등록취소 동그라미 2번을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네. 둘 이상의 중개사무실을 뒀다는 얘기죠? 그러면 둘 이상의 사무실을 둔 거는 절대적 등록취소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단 답만 찾자고요. 올해 똑같이 나오지 않으니까. 자, 답을 찾았다면 20번 정답이 왜 5번인지 보시면 돼요. 자, 정답이 5번입니다. 풀어봐요. 자, 다음 중 공인중개사 법령상 절대적 등록취소 사유가 아닌 걸 찾으라 그랬죠? 5번 보세요. 둘 이상의 사무실을 뒀다 써있죠. 절대적이요? 상대적이요? 상대적. 정답 5. 그러니까 이 문제는 어떻게 하면 푸냐 이거야. 뭘 박스로 외우면 되지. 오늘 다 겸업부터 시작해갖고 다 찾아서 기공공 벽수도도 마찬가지지만 외우면 돼. 그쵸? 할 게 엄청 많단 말이야. 정답은 5번. 나머지는 건들지 않을게요. 박스 안에 있으니까 나중에 확인. 자, 21번은 풀었죠? 자, 넘어갑시다. 자, 22번. 자, 몇 문제만 더 할게요. 자, 22번은 정답 1번.
자, 22번은 자, 여러분들 거기에 자, 우리 자격정지와 관련된 게 나와 있는데, 자, 좀 전에도 힌트 줬죠. 자격정지는 누구 대상? 소공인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자, 중요한 건 그 옆에다 쓰세요. 71페이지. 자, 기초서 71페이지 피세요. 자, 기초서 71페이지. 자, 거기 보면 위에 무슨 취소? 자, 가운데는 무슨 정지? 자격정지. 그래서 자격취소와 자격정지 있는데요. 자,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격정지는 누구를 대상? 소공이. 자, 업무정지는 누굴 대상? 개공이. 자, 그러면요, 22번 문제를 제가 직접 그러면 교재를 옆에 놓고 자격정지는 몇 개가 안 되니까 직접 한번 제가 보여줄게요. 일단 22번 정답은 1번입니다. 답을 체킹하십시오. 자, 그러면 다음 중에서 자격정지에 해당하지 않는 거 찾아라. 정답은 1번이에요. 그러면 2번부터는 자격정지에 해당할 거 아니에요? 자, 2번이 뭐냐면 둘 이상의 사무소 소속 맞아요? 예? 이중소속이죠? 박스 안에 보세요. 자, 교재 말합니다. 박스 안에 이중소속 1번에 있죠. 그게 그대로 2번이 그 1번에 있는 거야. 그 다음 다시 문제로. 고객의 요청에 있어서 거래계약서를 어떻게 작성해요? 거짓으로 기재. 자, 박스로 오세요. 6번에 보면 거짓으로 기재했단 말 있나요? 네, 그게 그대로 출제한 거예요. 그 다음 4번에 보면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의뢰인에게 확인 설명의 근거자료 제시하지 않은 거 맞죠? 그렇습니다. 박스로 오세요. 3번 보세요. 확인 설명의 근거자료 제시하지 않았다고 써 있죠. 그게 그대로 시험장 가서 나온 거예요. 그 다음 5번 지문에 보면 분사무소의 책임자가 서명 및 날인을 하였기에 자, 소공이도 서명 및 날인을 해야 되죠. 근데 서명 및 날인을 하지 않았다. 박스 안에 보시면 동그라미 4번에 보면 동그라미 5번하고 같이 보게 되면 서명 날인 안 했다는 얘기 써 있죠. 찾았나요? 4번, 5번에 있잖아요. 박스 안에. 그거 그대로잖아요. 그럼 정답은 1번이야. 이제 앞으로도 이런 문제를 풀려면 이 박스도 역시 외우셔야 돼요. 열심히 이제 저하고 1년간 열심히 닦아가야 돼요. 자, 아까 23번 문제는 풀었죠. 자, 그대로 계세요. 자, 24번 문제 볼게요. 그대로 계세요. 24번. 자, 공인중개사 법령상 무슨 취소? 그래요. 그래서 24번 문제도 지금 자격 취소인데 이 자격 취소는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71페이지 다시 한번 보실래요? 거기에 보면 자격 취소는 사유가 몇 개예요? 4개밖에 없기 때문에 사유를 잘 안 물어봐. 그래서 자격 취소는 절차를 많이 물어봐요. 그래서 작년 선배들한테 시험 끝나기 전에 마지막 특강까지 자격 취소 5일, 5일 막 이러고 막 강의하고 막 그랬는데요. 그게 정답이야. 정답 2번이에요. 근데 요거는 여러분 기초서에 없어요.
네, 기본서에 있고 이제 앞으로 필기노트 심화 수업 때 많이 합니다. 정답은 5일 이내 정답 2번만 찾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5번 가겠습니다. 자, 25번은 포상금 문제입니다. 자, 25번. 자, 그거 포상금. 자, 옆에다 써놓으세요. 교재 65페이지. 자, 나중에 혹시 기회 되면 꼭 집에 와서 한번 훑어보시죠. 자, 65페이지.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한 문제만 더 할게요. 요거 하고요. 자, 65페이지 보면 자, 신고 포상금 제도 있나 확인하세요. 찾았나요? 네. 자, 거기 정 가운데 보면 포상금 지급 사유가 세 가지가 있죠. 자, 그래서 1번에 개설 등록 안 하고 중개업을 했다. 2번에 부정하게 등록했다. 3번에 등록증 자격증을 양도 양수되어 받았다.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유일하게 여기서 외우는 거 건당 50. 그날도 농담했던 거 기억나죠? 유일하게 까먹지 않는 거 건당 50. 그 다음 밑에 보면 동그라미 2번 행정기관에 발각되기 전에 신고 고발한 자에 대해서 자, 검사가 뭐 또는 뭐를 제기해요. 공소제기, 기소유예. 그래서 우리 공소제기할 때 공자, 기소유예할 때 기자 그래갖고 작년 선배들한테 검사실에 들어가면 공기가 살벌하다 막 이러고서 우리 애우고 막 그랬었어요. 그리고 이제 밑에 건당 50이었죠? 그러면 100분의 50 이내인데 넘기지 마시고 어디에서 보조할 수 있는 비율은 국고예요, 시도예요? 좀 이따 시도라고 나온 거 좀 이따 문제에서 보게 될 거예요. 자, 넘기세요. 자, 넘겨서 동그라미 5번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5번 포상금 지급 신청했죠? 동그라미 5번입니다. 몇 월 이내 지급해요? 1월. 동그라미 6번 하나의 사건에 대해서 2인 이상이 신고 고발한 거 맞아요? 자, 2인 밑줄 이미 그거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럴 때에는 최초예요, 균등이에요? 둘째 줄에 균등입니다. 하지만 동그라미 7번에 두 건 이상이 신고 고발한다고 돼 있죠? 두 건일 때는 어떻게 해요? 최초. 자, 그러면 저 하나 물어볼게요. 두 건 이상이 신고 고발됐죠? 책 보고 대답하세요. 두 건 이상이 신고 고발됐죠? 그러면 균등하게 나눠주죠. 아니, 두 건이면 균등이잖아요. 라고 시험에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지금 나와 있어요. 뭘 안 나올 것 같아. 여러 번 나왔어. 예. 자, 그러면 자, 25번 문제 정답 4번 체킹하시고 자, 가볼까요? 자, 25번. 다음은 포상금 지급이다. 옳은 거 찾아라. 1번 포상금은 건당 150 틀렸죠. 이거 답 쓴 사람 내가 한 명도 못 봤어. 제 수강생 중에는 없더라고요. 자, 2번 검사실에 들어가면 공기가 살벌하죠? 기가 뭐예요? 기소유예. 결정한 경우에 지급합니다. 하지 않는다 틀렸고요. 3번 국고보조비율은 100분의 50 이내 맞죠? 근데 시도 보조비율이에요? 국고보조비율이에요? 국고. 시도 틀렸잖아요. 자, 정답은 4번. 몇 월 이내 포상금 지급? 1월. 맞죠? 자, 그 다음에 5번 가겠습니다. 두 건 밑줄.
아까 두 건일 땐 균등이요, 최초요? 최초죠. 그거 봐요. 마지막 줄에 균등이라고 써있는 꼴 좀 봐. 이런 게 시험장 가서 안 보이니까 이게 4번도 맞아 보이지만 5번도 맞아 보이니까 둘 중에 고민하다가 5번 쓰는 사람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되게 치사하죠. 자, 마지막으로 한 문제 더 하고 잠깐 쉬겠습니다. 자, 26번 문제입니다. 자, 26번 문제는 행정, 우리 질서벌에 대한 얘기인데 행정 질서벌은 과태료를 얘기하거든요. 자, 그 옆에다 써놓으세요. 자, 그 옆에다 76페이지라고 써놓으세요. 그럼 나중에 복습하실 때 꼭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거 26번 앞에다가 별표 3개. 전 내년에 반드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예상 문제로 찍겠습니다. 자, 76페이지 피시면 제 마음이 전달될 겁니다. 자, 요까지 하고 잠깐 쉬겠습니다. 자, 76페이지 피세요. 자, 75페이지부터 보면 더 좋겠다. 자, 75부터. 자, 제가 그 75페이지 맨 위에 파란 것이 2번 제목의 행정 뭐예요? 질서. 우리가 주차 질서 안 지키고 아무데나 차 대놓으면 과태료 부과한다 그랬죠. 그런데 우리 중개사법에 나오는 질서법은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하고 100만 원 과태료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거기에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인데, 자, 중요한 건 그날 수업을 들으신 분들은 500 과태료에 지금 신설된 거 제가 체킹해 줬죠. 네? 거기 보면 기역번에 개공이가 부당한 무슨 광고? 표시광고. 아까 표시광고 신설됐다 그랬잖아요. 그거 지금 ABC가 작년 책에는 없단 말이에요. 신설. 그 다음 밑에 보면 동그라미 2번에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 있죠? 기역, 니은 보이죠? 신설. 이게 작년 책에 없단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열심히 이제 그거 갖고 이제 문제 풀어봐야 돼. 앞으로 모의고사, 문제집 다 그거 만들 거예요. 그 다음 정보사업자 있고요. 넘기세요. 자, 4번에 보면 협회 있죠. 자, 협회에서 일단 오늘은 답만 찾는 날이니까 니은번 체킹하세요. 협회의 니은. 자, 니은에 보니까 공지 업무에 무슨 명령? 자, 개선 명령 이행하지 않았다. 그 하나라도 외워놓으세요. 개선 명령 이행 안 하면 제재는 얼마 과태료? 500. 기억하시고. 자, 밑에 보면 나머지는 싹 다 얼마 과태료? 100만 원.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그 상태 그대로 옆에 26번 문제 풀고 마무리하죠. 자, 26번 제가 풀어볼게요. 자, 다음은 공인중개사 법령상의 과태료를 부과할 경우에 과태료 부과 기준 중에서 금액이 가장 큰 걸 찾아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우리 중개사법에는 500짜리하고 100짜리밖에 없죠. 그럼 큰 게 얼만데? 500. 정답 1번. 개선 명령 있나 찾아봐요. 지금 다 보고 푸니까 쉬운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올해 1번의 답의 개선 명령 자리에 들어갈 게 지금 신설된 게 많이 기다리고 있죠. 그노마가 이제 그 자리에 올해 들어갈 거야. 그러면 나머지 한번 해볼까요? 2, 3, 4, 5 지문은 100만 원 과태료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자, 2번에 휴업한 중개업의 재개신고. 자, 교재에 6번 한번 보세요.
재개신고라고 써있나? 있나요? 100만 원 과태료인 거예요. 3번에 중개사무소의 이전 신고 써있죠? 네. 교재 5번 보세요. 그날 제가 신고자 나오면 다 100이라고 동그라미 치고 끝냈어요. 다 찍혀 있잖아요. 잘 나온다고. 그 다음 4번에 등록증을 벽에 게시하지 않았다 써있죠? 자, 교재에 1번이 있습니다. 1번. 게시하지 않았다 있나 확인. 맞죠? 자, 마지막으로 5번에 휴업기간에 무슨 신고 안 했다? 변경신고. 교재로 오세요. 교재에서 박스 안에 6번 보세요. 변경신고 있는지. 됐죠? 네, 자, 이제 아, 나는 시험장 가서 책을 못 피니까 외우면 되겠구나라는 걸 이제 앞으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잠깐만요. 자, 요거 한마디만 제가 하고 나갈게요. 자, 혹시 형광펜 있어요? 네, 형광펜 있으면 잠깐 들어봐요. 27번 동그라미. 자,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줘야죠. 뭐 막연하게 그냥 왔다 갔다 하면 합격하는 거 아니라는 거는 해줘야지. 27번 동그라미 치세요. 빨리 형광펜으로. 자, 28번, 29번, 30번. 지금 동그라미 몇 개 쳤어요? 예. 자, 32번. 됐어요? 39번, 40번. 자, 물어봅시다. 동그라미 몇 개 쳤나요? 7개. 자, 여러분들. 자, 잠시 후에 이제 하게 될 텐데, 자, 기초서 77페이지 한번 가볼까요? 자, 77페이지 12장 제목이 뭐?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률. 제목 옆에 여러 번 손으로 뭐라고 썼어요? 7문제라고 쓰지 않았나요? 그 문제가 7문제가 이거야. 12장에서는 7문제가 나와. 어마어마어마하죠. 근데 그 전년도에도 6문제 나왔어요. 어마어마하죠. 네, 알겠습니다. 자, 쉬는 시간에 보고 계십시오. 잠깐 쉬었다 와서 풀겠습니다.